안녕하세요. 수빈키즈의 수빈이의 사촌동생 박성재라고 합니다. 오늘은 곤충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. 저의 꿈은 곤충 박사입니다. 자, 밑을 보세요. 수많은 곤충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 크게 순서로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. 이 친구는 아주 작죠? 이 친구는 애사슴벌레 암컷입니다. 넣어줄게요. 자, 이 친구는 애사슴벌레 수컷입니다. 그 다음, 여기 있네. 이 다음 친구는 좀 클 수 있습니다. 작은 장수풍뎅이 암컷입니다.
어이 진짜. 어이 진짜.
작은 장수풍뎅이 수컷입니다. 그 다음 장수하늘소입니다. 제가 잡고 있어서 죄송하지만 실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살짝 애가 턱힘이 세서 그런 거였습니다. 죄송합니다.
턱힘이 세도.
그 다음 큰 장수풍뎅이 암컷입니다. 정말 크죠? 하지만 나중에는 더 큰 녀석이 나올 거니 이 깜놀 준비하지 마세요. 아주 깜놀할 겁니다. 자, 엄청 큰 장수풍뎅이 수컷입니다.
우와. 우와.
오늘 그리고 이벤트가 있습니다. 바로 댓글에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곤충을 댓글에다 적으면 추첨을 통해 상품을 드리겠습니다.
하지만 한 개씩 한 개씩만 있다면 저희들은 이거를 압수하겠습니다. 가장 많은 댓글이 있다면 그 댓글을 골라서 한 개씩 나눠드리겠습니다. 안녕.